임찬규 선수를 보면서 어떤 게 제일 눈에 들어왔냐면 임찬규 선수 킬러 변화구가 커브거든요. 커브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는데 특히 슬로우 커브를 던질 때 아예 다리를 안 벌리더라고요. 킥만 하고 다리를 벌리질 않고 그냥 다리 떨어뜨리고 팔 빨리 들어서 팔로만 강하게 휘두르더라고요.
선두 타자 손아섭 선수와의 승부입니다. 3회 초고요. 초구 변화.
팔로만 강하게 휘둘러도 직구랑 똑같이 던지는 것처럼 느껴져요. 타자들한테는. 굳이 몸을 직구 던지듯이 똑같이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러면은 변화구가 직구와 똑같은 피치 터널에서 형성되기가 어려워져요. 임찬규 선수를 보면서 어떤 게 제일 눈에 들어왔냐면 임찬규 선수 킬러 변화구가 커브거든요. 커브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는데 특히 슬로우 커브를 던질 때 아예 다리를 안 벌리더라고요. 킥만 하고 다리를 벌리질 않고 그냥 다리 떨어뜨리고 팔 빨리 들어서 팔로만 강하게 휘두르더라고요.
선두 타자 손아섭 선수와의 승부입니다. 3회 초고요. 초구 변화.
팔로만 강하게 휘둘러도 직구랑 똑같이 던지는 것처럼 느껴져요. 타자들한테는. 굳이 몸을 직구 던지듯이 똑같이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러면은 변화구가 직구와 똑같은 피치 터널에서 형성되기가 어려워져요.